2000년 전에 도대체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을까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2000년 전에 살지 않았고, 그리고 2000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이 우리 사이에 있기 때문에 그날을 확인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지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2000년 전 그날의 일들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깨닫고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는 아마 많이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2000년의 세월이 너무 긴 거예요. 그날을 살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하니까요, 좀처럼 쉽지가 않아요. 나의 이야기인 것 같지 않고 나하고 상관없는 것처럼 여겨져서 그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세상을 핑계 삼고 자기 처지를 비관하고 환경을 도저히 극복할 수 없다고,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다라고 핑계하면서 그냥 이런 현실 속에 파묻혀서요, 그냥 그렇고 그렇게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요? 진지한 고민을 가지고 있기는 한가요? 우리 잘 살아야 해요. 상황이나 환경을 비관하지 말고 주어진 우리 삶에 정말 잘 살아야 됩니다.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요? 잘 살고 싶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무엇이 잘 사는 길인지 누가 답해 줄 수 있겠어요? 누가 정답을 말해 줄 수 있을까요? 이 땅의 사람들은 그 정답을 말해 줄 수가 없어요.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각자 자기 생각대로 살아요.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요, 자기 생각, 자기 방식대로 살다 보니까 문화라는 게 생겨났어요. 이쪽 문화에서는 긍정적인 게 저쪽 문화에서는 그렇지 않은 거일 수도 있고요. 같은 현상, 같은 일인데 다른 해석을 내놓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각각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식대로 해석하고 문화를 형성하고 사회를 만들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자기가 옳게 생각하는 것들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것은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자기 자신이 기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영향을 받고 살아요. 내가 기준인 그런 세상적 가치, 세상의 정신의 영향을 받아서 내가 절대 진리인 것처럼, 내가 기준인 것처럼 살아요. 그래서 나의 뜻과 나의 기준에서 벗어나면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내가 정해놓은 기준에서 벗어나면 불편해지는 거예요. 불쾌하고요, 언짢아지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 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요, 이해할 수도 있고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데 좀처럼 내 기준을 꺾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게 진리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내가 그걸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라는 것은 왠지 고리타분하게 느껴져요. 하지만 우리가 진짜 잘 사는 길은 진리를 따라 사는 길입니다. 진리는 영원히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서로가 옳음을 주장하다가 부딪히고 갈등이 생길 때 각자 기준이 너무나도 분명하기 때문에 자기 기준으로는 접점을 찾을 수가 없어요. 자기 기준으로 자기 생각으로는요, 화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필요한 게 절대 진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의해서 내가 한 발 물러서고 그 진리를 따라서 내가 뒤로 물러나고 양보하고 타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나의 기준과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그 진리를 따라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요, 그 진리를 인생과 삶의 기준으로 삼고 그 진리를 쫓아 살아갈 때 정말 잘 사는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진리를 쫓으면서 파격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본문에 소개되고 있어요. 얼마나 파격적이었는지요. 2000년이 지난 오늘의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영향을 줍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고요, 깨달음과 교훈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일은 예수님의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거 다 알고 있죠? 천국과 지옥의 거리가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천국과 지옥의 거리는 머리에서 가슴 정도의 사이 거리랍니다. 머릿속에 들어온 지식이요, 가슴으로 내려와서 이것이 믿음으로 고백될 때 천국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머리에 있는 지식으로는 천국에 갈 수 없고요. 그것이 가슴 속에 받아들여지고 믿음으로 고백될 때 비로소 천국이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이 지적인 것들이 가슴으로 내려와서 실제적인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냥 지적인 작용으로 끝나지 말고요, 진심으로 마음속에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인생의 안전이 보장이 됩니다.
이 복음 때문에요, 이 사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혼란에 빠졌어요. 그 어떤 이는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고 머리에 있던 것을 가슴으로 가지고 끌고 내려와서 믿음으로 고백했고요. 어떤 사람은 그것을 그냥 머릿속으로만 가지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그것조차도 불편하게 여겨서 그것을 가지고 생각하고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십자가의 사건에 대하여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복음을 외면했고 박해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흩어졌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된 이 구원의 역사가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일이 됐고요, 박해하는 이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만들었어요. 물론 그렇게 흩어지게 만들어서 복음은 확장되게 하셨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생겨날수록 이를 좋게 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요, 전통 종교의 기득권자들이었어요. 문화적, 사회적 기득권자들이었습니다. 자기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자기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박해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신들에게 손해되는 일이 아니었다면 박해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들어와서 이것이 편만이 확장되게 되면 자기가 손해날 것 같았거든요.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 자기들만이 구원을 얻어야 되는데 이방인들이 구원 얻는 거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민족은 자기들만이어야 하는데 다른 누군가에게 이것을 허용해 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들의 종교 율법을 허무는 자들이라고 그래서 박해했던 겁니다. 복음이 기존 가치를 허물고요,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니까 그 질서 속에 잃는 것이 많다고 생각이 된 거예요. 사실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교회에 깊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내가 양보해야 되는 게 많고요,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게 많아요. 사실이 그렇습니다. 이게 마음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교회 오는 것 자체가 손해라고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은혜 받은 사람들은요, 놀랍고도 신기하게도 내 것을 포기할 줄 알더라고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사람들은 따져 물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그 손해를 기꺼이 감수하더라고요. 내 것을 포기하더라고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자기가 손해난다고 생각하니까 박해가 시작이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르던 사람들이 새로운 질서를 세우고 전파하려고 하자 전통적 기득권자들, 종교적 기득권자들, 사회 문화적 기득권자들, 그 유대인들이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극심하게 박해한 거예요. 진리를 따르던 사람들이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질서와 원리 그리고 가치들을 흩어져서 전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은 유대인들을 넘어 이방 세계에까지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전초 기지가 되었던 곳이 있는데 오늘 성경이 그곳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디일까요? 성경이 등장하고 있는 곳은 수리아 지역에 있었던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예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박해를 받으니까 흩어졌어요. 그리고 안디옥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안디옥에 이르러서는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헬라인에게, 이방인에게도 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소식이 예루살렘에 있던 교회에게 전해지게 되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한 사람을 파송하게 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바나바입니다. 성경에 능통했던 사람, 오늘 성경에 그 사람을 뭐라고 말하냐면요, 충성스러운 자, 착한 자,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 사람을 안디옥에 파송했습니다. 그리고는요, 1년 동안 그곳에서 말씀을 가르치게 되는데 혼자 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데리고 와요? 사울을 데리고 옵니다. 그 사울은 누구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후일의 사도 바울로 기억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9장까지 어떤 일들을 행했죠? 박해하던 사람이었어요. 다메섹을 향하여 가면서요, 공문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요즘으로 치면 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기독교인들을 체포하러 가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죠. 눈을 볼 수 없게 되고 아나니아가 기도할 때 눈에서 비늘 같은 것들이 떨어지고 눈이 열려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사람이 사울이에요. 그런데 그가 다소 사람이었거든요. 바나바가 다소에 있었던 사울을 데려다가 안디옥에서 1년 동안 같이 이 복음 사역을 하는 거예요. 너무 귀하지 않나요? 복음을 박해하던 여러분들보다 더 심했던 사람이거든요. 우리는 그래도 모태신앙이고 어려서부터 교회에 나왔던 사람이지만 사울은요, 박해하던 사람이에요. 그랬던 그를요, 주님께서 만나주셔가지고 변화시키셨어요. 그리고 이 복음 사역을 위해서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목사님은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아주 훌륭한 도구로, 사역자로 지금 잘 다듬어지고 있다라고 믿어요. 바나바가요, 그 사울을 데려다가 함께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1년 동안 사역하면서요, 별명을 얻게 되는데 그 별명이 뭔지 아시죠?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죠? 그리스도인이에요. 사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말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이 별명 지어진 게 아니거든요. 안디옥에 있었던 이방인들, 헬라인들이 지어준 거예요. 쟤네들 뭐 좀 이상한데? 쟤네들 뭐야? 아니, 쟤네들은 그냥 그리스도인이야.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살면서요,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고 뭐 친구들도 만나고 많이 살아가요. 그럼 친구들이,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이 이렇게 말해야 돼요. 쟤 이상한데? 저 예수쟁이야. 이런 거. 여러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복음 때문에요, 과거에서 달라진 새로운 질서를 받아들이게 되면 같은 질서 안에 있었던 예수님을 모르던 친구들이요, 그렇게 말하면 너 왜 그래? 좀 이상한데? 예전과는 다르잖아. 넌 왜 그러는 거야? 아, 내가 교회 다니거든. 원래 다녔잖아. 아, 내가 새로운 걸 깨달았어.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고 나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사실을 깨달았거든. 이런 고백이 여러분들의 인생에 펼쳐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요, 진짜 그리스도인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이 복음을 가슴에 품고 사는 거예요. 그냥 표면적으로 흉내내고 단지 전통 속에 자라가는 그냥 모태신앙이야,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어, 이런 정도의 고백이 아니고요. 그냥 어떤 외압이 있든지 어떤 상황이 펼쳐지든지 간에 끝까지 이 진리를 붙들고 사는 거예요. 내가 손해나는 일이 있어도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볼 때는 특징이 있었던 거예요. 새로운 모습으로 보인 거죠. 혈통적으로는 유대인들이 맞는데 가만히 보니까 다른 유대인들하고는 달라요. 다른 면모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스로 옳다고 여긴 것들을 따르던 자기 욕구와 자기 만족적인 이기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는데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비록 박해로 인하여 도망하고 쫓겨다니는 한이 있어도 기꺼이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늘 도망하는 것이 유쾌하겠습니까? 아니죠. 고단하고 괴로운 것이 분명하지만 이제 이들 속에 새로운 질서가 들어왔기 때문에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진짜 기독 청소년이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하는 복음의 질서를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복음이 우리를 어떻게 대했고 무슨 일을 했는지 잘 알 거예요. 많이 들어왔으니까.
복음과 상관없는 삶을 살지 말고 복음을 따라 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적어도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물어볼까요? 이 복음 때문에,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손해 당해 본 적 있어요? 내 것을 좀 포기하고 손해를 감수해 본 적 있으세요? 시간을 포기하고 나의 친구를 포기하고 나의 가진 것들을 포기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드려본 적 있으세요? 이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집에서 나오기 전에 부모님께 헌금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용돈을 아껴서 헌금해 보세요. 100원도 좋고 1,000원도 좋습니다. 부모님께 받아도 1,000원, 내 용돈 아껴도 1,000원. 뭐 더 많이 드릴 수 있으면 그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시고, 여러분들이 용돈을 정기적으로 받고 있다면 그것을 아껴서 한번 드려보세요. 그렇게 헌금해가지고 용돈 부족하면 분명히 부모님이 채워주실 거예요. 안 하니까 문제지. 부모님 이렇게 얘기하시고, 야, 헌금도 따박따박 받아가잖아. 근데 여러분 헌금 안 받고 여러분들 용돈 아껴 쓰기 시작하면 헌금은 있니? 라고 물어보기 시작할 겁니다. 용돈 부족하지 않아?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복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기꺼이 나의 것들을 포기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진짜 그게 그리스도인이거든요. 복음을 따라서 살아주시기를 바래요. 복음에 어울리는 삶을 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천국이 있는지도, 예수님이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인지도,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도 믿어지지 않는다면 진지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믿는 부모님 혹은 선생님도 좋고 친구나 선후배도 좋습니다. 그렇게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힘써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한다면 진지하게 자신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래요. 과연 나는 복음 때문에 손해본 적이 있었던가? 언제 무엇을 위해 그렇게 했었던가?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은혜에 감격하면서요, 내 것을 포기하고 희생한 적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없다면요, 그러면 안 돼요. 뭐가 됐든지 간에 내 것을 복음을 위해 믿음 때문에 희생할 수, 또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억지로 끌려오듯 교회 오지 말고요, 예배에 믿음을 가지고 기쁨으로 나오세요.
잠을 참아내고 고행하듯이 이 자리를 지키지 말고요, 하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십시오. 가끔 피곤하면 졸 수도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러나 늘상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면 안 됩니다. 찬양을 감상하고 더 정확히 백색 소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입을 열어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찬송해야 돼요. 찬양팀이 얼마나 잘하나 감상이나 좀 한번 해볼까 이런 심정으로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내 찬양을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하면요, 그냥 잠잠하게 하셔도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는요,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노래용 마이크 쥐고 스트레스 푸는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면서 진심 어린 감사와 감격으로 찬양하면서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이 감동 때문에, 바로 그 은혜 때문에 세상 속에서, 학교에서, 집에 돌아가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기꺼이 복음을 위해 믿음을 지키면서 세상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것이 맞는 삶이에요. 그것이 잘 사는 삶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믿음을 간직하고 더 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하고 권면합니다. 자기 속에 오랜 전통에 매이지 말고요. 세상의 유행이나 또래 집단의 분위기와는 좀 다르다고 해도 이것이 진리이니까 새로운 삶을 열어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늬만 기독교인이 아니라 뼛속 그리스도인으로, 진짜 리얼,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그렇게 살아주시기를 바래요. 십자가의 은혜가 날마다 가슴에 새겨지고 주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든 기독 청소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